공구의 기본, 아니 인류가 사용하는 도구의 근본이라고까지 할 수 있는 장비가 바로 망치인데요. 요즘은 여러가지 상황에 맞도록 세분화되어 수많은 종류의 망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도 몇천원 수준으로 부담없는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고 10,000원만 넘어가도 비싸다는 느낌을 받는데요. 오늘은 자그마치 17만원 상당의 고가이면서 현지 목수 10명 중 9명이 사용하고 있다는 초인기 명품 망치를 한 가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피카드라는 독일 회사에서 나온 일체형 스틸 망치인데요. 피카드라는 회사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무려 160년 동안이나 오로지 망치 하나만을 연구하고 생산해온 업체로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종류인 700여 종의 다양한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으며 전 세계 스틸 망치 시장에서는 최고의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단순히 비싸기만 했다면 그 오랜 기간 동안 기업을 유지하고 발전해 나가는 게 불가능했을 거라는 짐작이 되었고요. 망치가 아닌 가치를 만들고자 하는 기업 철학을 가지고 있는 만큼 모든 망치는 장인들의 한 땀 한 땀이 들어간 수제 방식으로 만들어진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제품은 일체형 망치군의 대표적인 모델로서 2016년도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의 수상작이며 일명 스틸목수 지붕공 망치라고 불리는 제품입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유럽이나 미국처럼 목조 방식으로 지붕을 만드는 경우가 많지 않아 지붕 작업에 특화된 망치라는 게 다소 생소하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비교적 두꺼운 일반 구조목에 사용하기에도 큰 무리가 없어 보였습니다. 제품의 외형을 살펴보면 매끈하게 단조된 샤프트와 헤드가 하나로 이루어진 일체형 스틸 타입으로 일반 빠루 망치와는 다르게 클로 부분이 한쪽은 짧고 한쪽은 길게 제작되어 있고요. 손잡이 부분은 천연 코어 가죽과 특수 플라스틱의 결합으로 처음에는 약간 미끄럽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지만 사용자의 손에 적응하여 그립 부분이 수축 팽창하게 되어 손에 딱 맞게 변형된다고 하며 땀의 흡수와 배출 또한 잘 이루어지도록 되어 있다고 합니다. 헤드 상단 부분에는 강력한 자석이 부착되어 있어 50mm 이상의 못을 박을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헤드 앞쪽 면은 민자와 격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 두 가지 타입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망치를 들어보면 꽤 묵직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국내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빠루 망치들이 대부분 600에서 800g 정도인데 반해 피카드 망치의 무게는 880g이나 나가 무게만으로 본다면 꽤 무거운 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용감을 비교해보기 위해 국내에서 꽤 인지도가 높은 스탠리 16온스 망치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가격 차이가 거의 30배나 나는 제품과 단순 비교하는 건 무리가 있을 수 있겠지만 사용감을 설명하는 데 있어선 아무래도 익숙한 제품이 좋을 것 같아 비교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았습니다. 우선 스탠리 제품의 무게 배분은 헤드 바로 아랫부분을 중심으로 1대1 비중이라고 한다면 피카드 제품은 손잡이 윗부분을 중심으로 1대1 정도인 걸 알 수 있었는데요.
망치를 휘둘러 보면 스탠리 제품은 헤드의 무게가 쏠려 있어 손목을 위주로 가볍게 작업하는 데 적합하다고 볼 수 있고, 피카드 제품은 팔꿈치 전체로 스윙을 하는 게 더 컨트롤하기 쉽게 느껴지는 사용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두 가지 제품으로 번갈아 가면서 50mm 이하의 작은 못을 몇 개 박아보았는데요. 두 제품 다 어려움 없이 작업이 가능했지만 이 부분에서는 헤드의 무게감으로 가볍게 칠 수 있는 스탠리 망치로 두드리는 게 좀 더 컨트롤하기 쉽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70mm와 100mm 장대못을 가지고 못질을 해보았는데요. 스탠리 망치도 이질감 없이 무난하게 못질이 가능했지만 피카드 제품엔 헤드 자석에 못을 부착하여 시작할 수 있어 편의성 부분에선 훨씬 좋았고요. 못질을 하는 데 있어서도 팔 전체로 사용하기에 최적화된 피카드 제품이 스윙 궤도 또한 더 커지게 되기 때문에 긴 못을 휘어짐 없이 똑바로 박히게 하는데 좀 더 수월하게 느껴졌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스탠리 제품은 스윙 궤도가 짧고 헤드의 무게로 가볍게 치는 데 최적화되어 있어 비교적 짧은 못을 박는 게 더 적합하고, 피카드 제품은 무게중심이 가운데 쪽에 잡혀 있어 좀 더 큰 스윙 궤도를 그리며 긴 못을 작업하는 데 더 최적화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경험 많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사용감에 대한 의견은 저의 지극히 주관적인 느낌이라는 점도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160년 동안이나 망치만 만들어왔다는 피카드사의 일체형 스틸 망치 1종을 알아보았는데요. 케이스까지 포함하면 17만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가격에 출시된 제품이지만 해외에서는 많은 매니아층을 통해 품질과 내구성이 검증이 되었다고 합니다. 실사용자도 많지만 브랜드 인지도 덕분에 금으로 도장된 소장용 제품들도 많은 인기가 있다고 하는데요. 높은 가격 때문에 쉽게 추천을 드리긴 어렵지만 가격에 상관없이 명품 공구를 수집하시는 분들이나 유럽 스타일 목수의 감성을 한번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구매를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영상 설명란에 구매 링크도 남겨드릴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공구나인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